2025년 8월 10일 자유통일을 위한 광화문 주일연합예배. 제목 성경의 원리를 알자. 본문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6절. 하나님은 어느 시대든지 성경을 아는 사람을 시대의 정점에 두십니다. 미국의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도 아침에 성경을 읽다가 민주주의를 정의하게 되었습니다. 정치뿐 아니라 여러분이 속한 어느 분야든지 하나님은 성경을 깊이 아는 사람을 말 아래에 두지 않으시고 등잔 위에 두십니다. 그리고 성경의 중심은 모세오경이고 이것을 기록한 모세가 구약의 대표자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쓴 성경을 알아낼 사람이 없었습니다. 부분적으로만 성경을 알지 원래 성경의 원형을 알아낼 사람이 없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성경이 무엇인지를 알아낸 최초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바울에 의해서 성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어떻게 이 어려운 성경을 썼을까요? 그것은 모세가 우리보다 낫거나 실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모세가 시내산을 다녀왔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늘의 식양을 보았습니다. 하늘의 모형과 설계도를 본 것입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모세오경을 썼고 하늘에서 본 것을 그대로 땅에 건축하였는데 그것이 성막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또 어떻게 모세가 쓴 성경과 성막을 알아냈을까요? 바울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나 그는 셋째 하늘에 올라갔었습니다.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보니 하늘의 세계를 보게 된 것입니다. 모세가 본 것이 무엇인지 바울도 같은 하늘의 식양, 하늘의 설계도를 본 것입니다. 이 하늘의 식양의 주제는 그리스도입니다. 하늘의 설계도는 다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짜인 것이기에 성막의 주제도 그리스도이고 교회의 주제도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보고 바울 서신 13권을 써서 모세오경을 풀이하였고 교회를 건축하였습니다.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론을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 13권과 모세오경은 의미가 같으며 교회와 성막은 같은 것입니다. 이것을 본 사람은 누구든지 하늘의 설계도를 땅으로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하늘의 설계도를 보는 사람은 가정, 직장, 학교, 국가를 교회를 만들려고 하는 충동의 본능이 일어납니다.
성경의 주제는 그리스도입니다. 하늘의 설계도가 그리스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그 설계도가 활짝 열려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은 세 가지가 가득 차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것들을 다 사탄이 잡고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세상 사람들은 이길 수 없습니다. 이것을 이기려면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힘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성령을 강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 하늘의 설계도를 모세와 바울에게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고 제일 처음에는 에녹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외에도 더 있지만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다윗에게 보여주시고 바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늘의 설계도가 주제는 그리스도인데 결국 완성은 새 예루살렘입니다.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천지창조를 하실 때 이미 목적지를 새 예루살렘으로 설계하셨습니다.